<laughs> 자, 할렐루야. 아, 오늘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며 영광 돌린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 모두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음, 우리 인생들은 행복한 삶을 누리려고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그렇게 열심히 삽니다. 근데 진정 우리 인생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그것을 모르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인생의 길을 모르고 사는 거죠. 그러니까 인류가 생각을 하면서부터 시작된 최고의 고민은 인간은 왜 사는가 하는 고민이고, 그 고민에 대해서는 아직 누구도 확실하게 말한 자가 없고 그래서 아는 자가 없습니다. 하지만 인류 역사 속에 유일하게 인생의 길을 외친 분이 있었습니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누구든지 나를 따르라 하신 예수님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생각할 때 그냥 나에게 복주는 존재, 내가 아쉬울 때 찾는 존재, 나를 위해 희생해 준 존재, 그래도 부처님보다 힘이 세고 알라신보다 힘이 세서 이왕 찾으려면 예수님을 찾는 게 낫다 하는 그런 존재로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몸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그 창조하신 목적대로 살라고 우리의 인생의 길을 인도해 주러 오신 분입니다. 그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셨을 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들이 사천 년 동안 그렇게 기다렸던 그 메시아가 왔지만 사실 태어날 때부터 제대로 맞이하지는 못했습니다. 말구유에서 태어났죠. 누구는 말밥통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말구유에서 태어나시고 무지 속에 또 예수님을 죽이려 했던 그 헤롯 왕으로부터 인해서 이스라엘의 두 살 이하의 남자아이가 다 죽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평화의 왕, 만왕의 왕 예수님의 탄생을 환영하는 그 잔칫날이 이스라엘 전역에서 금쪽 같은 내 아기가 처참하게 살육당하는 비극의 날, 통곡의 날이 되었습니다. 만왕의 왕 예수님을 저주와 증오의 대상으로 만들어 버렸던 것이죠. 몰라서, 하나님의 뜻을 몰라서 메시아 구원주를 그렇게 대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성장하여 복음을 전하자 정말 가장 기다렸기에 가장 모시고 섬기고 환영해야 될 그 유대인들은 또 예수님을 대적하고 비난하고 모함하고 누명을 씌우면서 예수님을 반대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예수님은 당시 유대 사회에서 가장 악명 높은 악인이 되었습니다.
또 오늘날 우리가 예수님의 탄생을 뭐 예수님을 믿는 사람도 축하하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고 평생 교회도 안 가본 사람이 그 어떻게 보면 남의 생일날 엄청나게 재밌게 놀고 막 즐기고 뭔가 해야 될 것 같고 막 그러잖아요. 그렇게 유명해지신 분이 되었지만 당시에는 유대 사회에서 가장 악명 높은 악인으로 인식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전체가 반드시 저자는 죽여야 된다 하는 증오의 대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자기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자기들의 구원자를 그렇게 대했던 것이죠. 몰라서, 하나님의 뜻을 몰라서 메시아 구원주를 그렇게 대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죄를 따지지 않고 오히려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기꺼이 그들을 위해서 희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저들을 용서해 달라고, 저들이 몰라서 그러니까 용서해 달라고. 그러니까 하나님께 용서를 구할 때 뭔가 이유가 있고 근거가 있어야 되니까, 하나님 저들이 몰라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알면 그렇게 하겠습니까? 몰라서 그러니까 용서해 주세요. 그러면서 제가 대신 그 죄값을 담당하겠습니다 했던 것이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 크리스마스 절기를 통해서 이천 년 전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고 그랬거든요. 내가 다시 오겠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때를 이천 년, 서기 이천 년경을 예수님이 다시 오신 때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때도 예수님은 정말 조용히 아기로 태어났지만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알았거든요. 가르쳐 주었습니다. 동방박사도 양치는 목자도 그리고 여러 가지 각 분야의 사람들에게 알려주셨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는 이천 년대가 되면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 하고 약속을 하셨고 그 약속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다시 오리라 약속하신 예수님을, 약속하신 때를 따라 오시는 예수님을 이제는 과거의 그 유대인들처럼 그렇게 맞이해서는 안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다시 오시는 예수님은 영으로 오십니다. 예수님은 육신이 돌아가셨기 때문에 다시 올 때는 영으로 오십니다. 우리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다. 그 할아버지가 내게 꿈에서 나타나기도 하고 또 내가 그냥 조용히 생각할 때 내게 와서 속삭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육신으로는 다시 오지 못하고 영으로 다시 오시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도 이와 같이 육신으로 오지 못하고 영으로 오신다는 거죠. 그러면 그 몸된 자가 필요할 것입니다. 그의 몸으로 쓰고자 하는 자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음, 예수님이 이제 그 시대, 이 시대에 육을 쓰고 오시는데 예수님이 또 걱정을 하셨어요. 이천 년 전부터 내가 다시 올 건데 다시 올 때에도 나를 믿어주는 믿음을 볼 수 있을까?
나를 믿는다고 하는, 믿는다고 하는 자들이 지금처럼 또 앞장서서 나를 대적하면 어떻게 하지? 또 이 시대 십자가를 내가 다시 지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셨습니다. 그 이천 년 전에도 그 시대의 구원주를 기다리던 유대인들이 몰라서 그들의 구원주를 그렇게 대적했듯이 이 시대도 또 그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 이제는 예전처럼 그러면 안 되겠다 하는 그런 다짐을 이 크리스마스를 맞으면서 다시금 하게 됩니다. 크리스마스 절기를 맞아서 여전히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예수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며 영광을 돌리고, 또 이제 이십일 세기의 유대인의 입장이 된 우리가 다시는 그 예수님 때처럼 가슴 아픈 무지를 되풀이하지 않겠다 각오하고 예수님을 깊이 만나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음, 예수님은 음, 여러분을 오늘 사랑으로 초대했습니다. 여러분을 너무나 사랑하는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너무나 짝사랑해 왔는데 그 사랑을 모르는 여러분을 더 이상 견딜 수 없어서 그 사랑을 전해달라고 사람을 보내어 여러분을 이곳에 인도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깊은 사랑을 뜨겁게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은 왜 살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지? 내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 게 인생이지? 이렇게 생각할 때 그 인생의 길을 안내해주고 제시해 줄 수 있는 분이 예수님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어, 오늘날 젊은 청년들도 자살을 하기도 하죠. 근데 그 근본의 핵심이 뭐냐면 내가 왜 살지? 무엇 때문에 살지? 살 필요가 있나? 하는 허무함에서 오는 것이 가장 클 것입니다. 근데 누구도 그 길을 제시하지 못하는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누구든지 나를 따르라. 예수님은 그렇게 준비하고 계시고 우리에게 계속 손을 내밀고 계십니다. 그리고 항상 나의 모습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근데 우리는 그 바라보는 예수님의 눈길을 의식하지 못하고 다른 곳을 쳐다보고 있고, 그러면서 하나님 예수님의 나를 향한 짝사랑은 더욱더 깊어지고 그 짝사랑의 슬픔과 한이 있는 거죠. 그러다가 계속 노력한 예수님 하나님의 그 시도 끝에 오늘 또 여러분을 이 자리에 또 하나님이 여러분을 인도한 사람을 쓰고서 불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직접 여러분에게 얘야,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얼마나 지켜보고 있는지 아니? 해도 우린 듣지 못합니다.
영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을 쓰고 여러분을 초대한 것입니다. 천년을 하루같이 또 또다시 천년이 지난다 해도 또 여러분을 향한 사랑을 포기할 수 없어서 변함없이 당신만을, 여러분만을 바라보는 그분, 세상 모든 것을 가졌지만 너무나 사랑하는 여러분을 잃었기 때문에 홀로 마음의 옥에 갇혀 고통과 외로움에 떨며 핏빛 눈물을 하염없이 쏟아내는 그분, 그분이 예수님입니다. 이토록 여러분을 사랑하는 예수님이 여러분을 초대한 사람에게 이제 그 예수님의 마음과 사랑을 알았으니 여러분에게 전해달라 해서 여러분 이 자리에 오게 된 것임을 저는 압니다. 자, 이 시간 이후로도 여러분 예수님의 일생을 담은 King of Kings, 왕들 중에 왕, 이 영화도 한번 보시고 또 예수님을 더 가까이 느낄 수 있는 시간도 되리라 믿습니다. 즐거운 시간을 가지시면서 예수님과 동행하는 평화와 영광의 크리스마스가 계속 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